영어 영어 천재 이재영 이과 본문 사 보자. Can we learn to think differently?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까? 생각하는 거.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혹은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것. 누구처럼? Like these famous inventors. 이런 유명한 발명가들처럼 다르게 혹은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까? Luckily, 운 좋게도 그 대답은 is yes입니다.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생각은 is a skill. 그치? 기술입니다. 그리고 we can improve it. 우리는 그 기술을, is 가리킨 건 기술. 우린 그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mprove 향상시키다지. To think more creatively 생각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look for 뭐 해라? 찾아라. Look for 찾다지. Many possible answers 많은 가능한 대답들을 찾아라. Not just one 단지 하나가 아니라. Ask yourself 물어봐라. 너 자신에게 물어봐라. 뭐라고? What if 뭐뭐라면 어쩔래? 뭐뭐라면 어떨까? 다른 사람한테면 어쩔래? 정도. 혹은 say yourself 말해라. 누구에게? Say to yourself 너 자신에게 말해라. 뭐라고? 상상해봐 라고 너 자신에게 말해라. <clears throat> Imagine 직접 어법 여기가 목적어 되는 거야. 물어봐라 너 자신에게 여기가 직접 목적어 되는 거. Ask yourself what if를 물어봐라. 혹은 말해라 너 자신에게 전명구고 imagine 상상하라는 것을 말해봐라. 역시 또한 do not be afraid of, be afraid of 두려워하다지. 그러니까 don't be afraid of 두려워하지 말아라. 뭐를 두려워하지 말으라고? Making mistakes 실수를 하는 것을 ing 동명사 목적어로 나왔지. Be afraid of의 목적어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뭐 했을 때? You do mistake, make mistakes 네가 정말로 실수를 했을 때 try to learn from them 노력해라, 시도해라. 뭐를? 배우는 것을 목적어 from them 그것들로부터 배우려고 노력해라. As Albert Einstein once said 뭐 했던 것처럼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한때 말했던 것처럼 뭐라고? Anyone 어떤 사람 who 주격관계대명사 앞에 anyone 꾸며주고 있지. Has never made 현재까지 결코 made a mistake 경험 뭐야 실수를 해본 적이 없는 그 사람은 자, 현재 완료고 뭐 나왔어? 현재 완료의 경험이지. 해석 어떻게 돼? 뭐뭐 해본 적이 <clears throat> 있다 없다가 돼야지. 여기서 never니까 없다로 쓰면 되겠고. 음. 현재까지 뭐 해본 적이 없대. 실수를 해본 적이 없는 어떤 사람은 주어 has never tried, 현재까지 시도해 본 적이 없는 거다. Anything new. 형용사 new가 뭐 thing은 뒤에서 꾸미지. 새로운 어떤 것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거다. 얘도 현재 완료의 경험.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도 do not forget, 까먹지 말아라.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창의성은 be based on, 뭐뭐에 기초하다지. 뭐에 기초한다라는 것을 까먹지 말아라. Knowledge and experience, 지식과 경험 그 자체에 기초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You need to keep learning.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동사고 목적어고 need to 하면 해석 뭐가 돼? 뭐뭐 할, to 부정사 할 필요가 있다로 해석이 되는 거지. Keep 뭐뭐 ing 외워야 되는 숙어지. 계속해서 ing 하다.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걸 배우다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new things 목적어지. 새로운 것들을 계속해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you will <coughs> 너는 가지게 될 거다. 도구를 for creativity, 창의성을 위한 도구들을 가지게 될 거다. Who can imagine, 누가 의문사 can 의문사 겸 주어짐 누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셰익스피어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뭐 없는 셰익스피어? His understanding of poetry, 어떤 시에 대한 시에 대한 이해를 그의 이해가 없는 셰익스피어를 누가 상상할 수 있겠고 혹은 베토벤을 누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목적어 일 번, 이 번. Without his ability, 그의 능력이 없는, 뭐 하는 능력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주지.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는 그의 능력이 없는 그런 베토벤을 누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뒷장으로 바로 넘어가서 Now, 이제 <clears throat> 퀴즈 나왔죠. 이제 let's go back. 다시 되돌아가다지, 되돌아가다.
되돌아 가보자. Let's 했으니까 뭐뭐 해보자. To the first question. 그 첫 번째 질문으로 다시 되돌아가 보자. How creative are you? 그치? 어떻게, 얼마나, 의문사. How creative are you? 너는 얼마나 창의적입니까? 의문사 겸 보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너는 얼마나 창의적입니까? Read 읽어라 the questions. 그 질문들을 읽어라. Below 아래쪽에 있는 질문을 읽고 그리고 try 시도해라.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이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hink outside the box. 그치, 아까 나왔지? Think outside 생각하는데 박스 바깥에서 생각하다. 그치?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노력해라. 새로운 사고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라. Good luck, 행운을 빈다. Which of these numbers? 자, 무슨 말인지. Which of 의문사지. 어떤 이것들 중에 어떤 스타, 숫자가, 그치? 주어 is different 다릅니까? From the rest 그 나머지와, 나머지가 되겠지. 나머지 나머지와 다릅니까? Can you think 넌 생각할 수 있습니까? 뭐에 대해서? Think of more than 뭐뭐 이상, 하나의 대답 이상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Give reasons 이유를 말해주세요. 이유를 주세요. 이유를 말해주세요. For your answers 네 대답에 대한, 전명구지. 대답에 대한 이유를 제시하세요. Which word is different from the others? 어떤 단어가 주어 is different 다릅니까? Different는 뭐뭐와 다르다 할 때 전치사 from 쓴다는 건. The others 그 나머지 것들, 그 나머지 것들과, 그치? 다릅니까? 어떤 단어가 다릅니까? Can you think of 그치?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조동사 튀어나왔지? Of 뭐야? Of more than one answer 한 가지 대답 이상을 뭐 이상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Compare A with B가 되겠지. A와 B를 뭐하다? 비교하다. 너의 대답과 너의 파트너의 대답을 뭐 해봐라? 비교해 보아라. Plane 비행기, 말, 자전거, 기차 뭐 이런 거 있을 때 무슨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보고 대답해보라고. 까지 이과 마무리하고 삼과로 가보자.